쉐딩으로 턱살 감량, 쿠팡에서 난리난 쉐딩 순위 TOP3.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엑스퍼트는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템이에요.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음영을 만들어주는 이 제품은 특히 뉴트럴 컬러가 피부톤에 잘 어울려서 데일리 메이크업에 완벽하답니다. 세 가지 색상이 조화롭게 섞여 있어 경계선 없이 자연스럽게 블렌딩되죠. 파우더 입자가 고와서 가루 날림도 거의 없고 사용하기도 편해요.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된 브러쉬가 포함되어 있어 손이 서툰 분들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무엇보다 얼굴 윤곽을 살려주는데 큰 효과를 주니 요즘 같은 시즌에 특히 추천하고 싶어요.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이 쉐딩으로 조금 더 입체감 있는 메이크업을 즐겨보세요. 에뛰드 그림자 쉐딩 03 재조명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자연스러운 발색과 부드러운 텍스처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쿨 톤 피부에 딱 맞는 회색빛 쉐딩은 얼굴을 더욱 입체적으로 만들어줘요. 학생부터 성인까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메이크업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. 또한 다양한 활용도가 큰 장점이에요. 턱, 코 쉐딩뿐만 아니라 애교살에도 활용할 수 있어 다용도로 쓰기 좋답니다. 사용법도 쉽고 디자인이 깔끔해서 데일리 메이크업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가성비도 뛰어나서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결론적으로 에뛰드 그림자 쉐딩은 자연스럽고 세련된 메이크업을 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. 롬앤 베러 댄 쉐입은 정말 매력적인 쉐딩 제품이에요. 다양한 피부톤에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특히 쿨 톤과 웜 톤을 확실히 구분해주니 선택의 폭이 넓어요. 초미세 입자 덕분에 발림성이 좋고 자연스럽게 블렌딩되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색상이 과하지 않고 원하는 만큼 조절할 수 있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게다가 지속력이 뛰어나서 하루 종일 자연스러운 쉐딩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제품 패키지도 슬림하고 견고해 휴대성도 좋으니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. 가성비도 아주 훌륭하니 화장대에 꼭 추가해야 할 아이템이에요.